자, 이러한 패턴이 앞서 좀 나와서 성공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그러나 이번엔 공격은 shot clock violation.
자, 임영희 선수는 어찌됐든 지금 토마스 선수에게 패스를 해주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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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난해도 좀 어천화 선수 two-man game을 굉장히 잘했었잖아요.
그렇죠.
네. 윤예빈의 슛 길었습니다. 공격 제한 시간 육 초, 블락에 막혔고요. 서덜랜드가 마무리 지어줍니다. 육십오 대 사십일. 이선영, 임영희입니다. 토마스의 스크린 안으로 넣어주고요. 토마스 집어넣습니다. 임영희가 이번에도 토마스 선수를 활용해봅니다. 육십칠 대 사십일의 스코어. 양인영 안쪽에서 잡았습니다. 페인트 존 안쪽 임영희를 상대로 오른쪽으로 돌아서서 두 점 올려놓습니다. 남은 시간은 이 분 사십팔 초. 우리은행은 박혜진 그리고 김정은을 뺀 상태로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.
자, 김정 선수의 휴식을 상당히 많이 줬죠, 오늘 경기에서는요.
네. 임영희의 슛 달려들면서 집어넣습니다. 임영희 선수는 토마스를 또 활용하는 공격을 시도하고 본인 또 개인도 득점을 올려주고 있고요.